와와와와우! 안녕하세요. Food Knowledge의 공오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집은 모란, 부산 연제, 부산 대연에 위치한 가성비 소고기집 소각입니다. 저는 연제점에 갔는데요. 일찍 갔는데도 일 층에 사람이 꽤 있었습니다. 이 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분위기 설명은 여기서 끝내고 바로 음식과 맛 속에 들어가겠습니다. 일단 이 영상 찍기 정말 힘들었는데요. 나오는 것도 많은데 맛까지 있었기 때문입니다. 소각의 특이점인데요. 무국 치즈가 무한 리필입니다. 또 일 점 이 킬로그램에 칠만 오천 원, 육백 그램에 사만 오천 원으로 가성비가 좋습니다. 연말 주류 원플원 행사와 네이버 플레이스 알림 받기 시 계란찜 서비스도 진행 중입니다. 가성비라는 컨셉을 확실히 잡았습니다. 이어서 음식 맛 소개하겠습니다. 무국은 후추맛 나고 부드럽습니다. 고기가 많이 들어가 있어 좋습니다. 양념 소스는 달짝하고 꽤 맛있습니다. 쌈장과 와사비는 꽤 좋은 거 쓰는 것 같았습니다. 깨십쌈무도 있는데요. 그냥 깨십과 쌈무를 더한 맛입니다. 백김치는 그냥 먹었을 땐 평범했는데요. 안내에 따라 구워 먹으니 시지 않고 달아서 좋았습니다. 콩나물 무침 상추파채, 고추 갈아서 소스 넣은 무언가도 있었습니다. 소고기 영상입니다. 소고기는 가성비는 좋지만 진한 기름진 맛은 나지 않아 아쉬웠습니다. 그래도 백 그램당 육, 칠천 원대에 먹는 걸 생각해보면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. 고기는 하나하나 맛을 기록하지 못했는데요. 양념 고기 빼고는 다 맛있었습니다. 양념은 양념 맛에서 깊은 단 맛이 났는데요. 제 취향은 아니었습니다. 파김치 짜파게티도 시켜보았습니다. 짜파게티는 무난한 맛이었고 파김치는 상당히 신맛이었습니다. 나이 있으신 분께서 좋아하실 맛입니다. 총평입니다. 맛있는 소고기, 먹을 게 많아 바쁜 손. 이상입니다. 맛있는 음식 지식 한입 되셨길 바랍니다.